안녕하십니까. 문틀란TV입니다. 2024년 8월 20일입니다. 자, 오후 11시 지금 15분이 막 지났습니다. 밤늦은 시간에 찾아뵙게 됐습니다. 자, 25일 날 한동훈, 이재명 양당 대표 회동이 예정돼 있는데, 그에 앞서서 지금 의제 조율을 하는 단계에 있는데, 거기 이제 새롭게 지금 이제 현안으로 떠오른 것이 생중계를 하자 하는 걸 한동훈 대표가 제안을 했죠. 자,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이재명이 이제 그 한동훈 대표에게 회동을 제안하고 또 윤석열 대통령의 영수회담을 제안하면서 마치 자기가 당대표가 된 이후에 정국을 주도하는 이런 그 모양새를 만들어 가려고 했을 가능성이 높고, 이런 과정에서 한동훈 대표와의 그 회동 제안으로 용산과의 관계가 좀 껄끄러운 이런 부분들을 이용해서 한 대표를 정치적으로 좀 공격을 하고, 그래서 국민의힘 내부를 좀 공격을 하고, 그 다음에 국민의힘과 용산과의 갈등을 좀 부채질하는 뭐 이런 것들을 두루 목적을 갖고 회동을 제안을 했을 텐데, 그런데 역시 이거 한동훈 대표가 만만치 않다는 것이 오히려 지금 이제 의제를 조율하고 또 이제 생중계 회담을 제안하면서 일이 지금 꼬여가지고 오히려 이제 이 민주당이 하나하나 자, 이 한동훈 대표의 어떤 그 요구라든지 제안, 국민의힘의 요구에 하나하나 무장해제를 당하는, 말려 들어가는, 끌려 들어가는 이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최근에 민주당이 지금 하고 있는 발언들을 보면 이것도 들어주고 저것도 들어주고 다 들어주겠다. 뭐 제보 공작까지 포함해서 제3자 추천 특검도 할 수 있다. 뭐 이런 식의 하면서 지금 국민의힘이 내놓고 있는 것들을 사실상 하나하나 다 수용하는 이런 양상이 되고 있는 거는, 자, 이게 지금 생중계하자. 여기에 지금 완전히 당황해가지고 자신들이 뭐 도망가는 게 아니다. 이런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제 그런 것들을 마구 지금 보따리라 그럴까? 국민의힘이 요구하는 그런 걸 마구 좀 풀어주면서, 자, 이렇게 하는데 무슨 TV 생중계냐, 이런 걸 할 필요가 있느냐, 이런 식으로 지금 뭐 상당히 당황해하는 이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원래 어제 한동훈, 이재명 두 대표 이거 비서실장 모임이 예정돼 있다가 결국 뭐 생중계 회동 제한 때문에 어제 그 이루어지지 못했고, 오늘 두 대표 비서실장 간에 오늘 회동이 예정돼 있었는데, 그래서 여러 가지 의제를 조율하고 이렇게 하기로 돼 있었는데, 오늘도 뭐 양측의 일정이 안 맞아서 그래서 오늘도 못했다는 겁니다. 자, 대표 회담은 지금 얼마 남지 않았어요. 불과 이제 나흘 앞으로 다가왔는데, 자, 그렇다고 해서 이 회동을 무산시키기는 어려울 겁니다. 이렇게 될 경우에는 가장 크게 타격을 받는 건 제가 볼 때 이재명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게 지금 결국은 생중계 할 경우에 그 부담 때문에 그래서 회동이 무산된 거 아니냐, 이런 그 뭡니까? 의구심, 비판, 이런 것들이 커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무산시키기는 어려울 겁니다. 파토시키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한동훈 대표는 뭐 계속해서 오늘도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생중계를 하자. 그것이 국민들이 바라는 거 아니냐, 새로운 정치 아니냐 이러면서 거듭해서 지금 압박을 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제가 볼 때 이것이 회동이 무산되거나 이렇게까지 될 가능성은 없고, 이제 오늘 뭐 두 비서실장이 직접 만나지는 않았어도 아마 전화상으로라도 서로 통화는 했을 걸로 보입니다. 제가 볼 때. 상으로 뭐 의제와 관련해서 조율을 앞두고 얘기를 하면은 그걸 가지고 이제 특히 이제 민주당도 자기들끼리 내부에서 뭐 회의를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해가면서 어디까지 요걸 좀 풀어나가자, 양보하자, 어떻게 접근하자, 이런 거 내용들을 아마 지금 내부에서 검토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이재명이 이 TV 생중계, 이거에 대한 불안감, 여기에 대한 공포감에서 벗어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만났을 때, 한동훈 대표와 만났을 때 토론이 생기지 않도록, 토론을 하면 자기가 당할 수밖에 없으니까 하여튼 최대한 사전에 의제 조율을 다 맞춰가지고 그래서 만나는, 그럴 경우는 뭐 생중계를 해도 부담이 확 줄어들겠죠. 그래서 뭐 채상병 특검이라든지 뭐 민생 지원이라든지 또 이제 금투세라든지 이런 모든 부분들, 뭐 또 연금 개혁이라든지 여러 가지 민생 분야 관련된 것들을 자, 뭐 어떤 격렬한 심각한 이런 부분에서 토론이 발생하지 않고 회동이 될 수 있는 그 정도 분위기까지 사전에 의제를 조율하는 이런 방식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 가지 이제 뭐 지금 한동훈 대표로서는 가장 크게 이제 지금 역점을 두는 게 정쟁을 중단하자 이런 것입니다. 지금 뭐 국회가 계속해서 싸움질만 하고 민생 법안 하나 제대로 다루지 못하고 이러다 보니까 여야가 서로 협상해서 서로 합의문을 이제 만들 텐데, 특히 이 정쟁 중단 선언 이 부분 관련해서 합의를 끌어낼 수 있다고 하면 아마 한동훈 대표로서는 정치 초년생이지만 이 지금 상당히 비생산적인 비효율적인 국민의 원성을 받고 있는 이러한 국회를 민생의 국회로 이렇게 정국을 확 변환시킨 그런 능력을 인정받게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 아마 그런 그 결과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어쨌든 간에 지금까지 이제 만나기 전까지 삿바싸움, 기세싸움이 지금 대단한데, 말씀드린 대로 지금 현재 흘러가는 상황을 보면은 한동훈 대표가 지금 주도권을 잡고 있는, 그리고 민주당이 상당히 당황한 나머지 여기에서 결국 이제 대처하는 방식이 한동훈 대표가 그 제안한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수용하는 이런 방식으로 지금 이제 대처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뭐든지 좋다는 겁니다. 한동훈 대표는. 그러면서 여러 가지 몇 가지 제안을 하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수용을 하면서 자신들의 당황함을 감추려고 하는 이런 모습입니다. 자, 지금 뭐 생중계에 대해서 불쾌하다 그러니까 오늘도 이렇게 얘기했죠. 국민이 여야의 대표가 대화하는 것을 보는 게 왜 불쾌한 것이냐? 이해가 안 된다. 민주당도 새로운 민주당이라고 새로운 정치를 하겠다고 하지 않았느냐? 이러면서 이 민주당 측이 했던 발언들, 이재명이 했던 발언들을 탁탁 끄집어내가지고 역공을 취하고, 또 이제 이재명이 지난해에는 김기현 대표한테 자, 공개적으로 정책 대화를 하자, 토론하자 이렇게 했던 발언까지 끄집어내가면서 뭐 1년 전에 이재명하고 지금은 다르냐, 이렇게 공격을 해가니까 제대로 대응을 지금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의 것들을 통해서 의제와 형식에서 이 주도권을 쥐고 지금 나가는 이런 모습들이 놀랍다고 생각이 되고, 지금 뭐 이재명이가 이런 발언도 했습니다. 제보 공작 의혹도 받을 생각이 없었다. 전혀 없었는데 본인이 한동훈 대표가 또 하시겠다고 하고, 그래서 결국은 중요한 게 한동훈 대표가 권한이 있냐 없냐의 문제가 아닌가 싶다. 라면서 이제 은근히 한동훈 대표가 과연 용산 대통령실과 용산 대통령실의 오더를 받을 수 있겠느냐, 채상병 특검을 하면 그걸 받을 수 있겠냐라면서 이제 자기가 지금 이 TV 뭡니까 생중계 이 문제에 대해서 답변을 하지 못하면서 오는 곤혹스러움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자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과연 지금 한동훈 대표의 저런 그 생중계 요 제안의 배경을 보면은 결국은 이 회동을 뭐 이렇게 좀 파토시키려고 하는 거 아니냐. 이제 채상병 특검에 대해서 한동훈 대표가 답변할 수 있는 위치에 있지 못하다 보니까 용산이 오더를 주지 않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빠져나가면서 한동훈 대표를 공격하려고 하는 이런 발언을 했지만, 여기 대해서 또 한동훈 대표가 바로 곧바로 대처를 했습니다. 회담에서 제3자 추천 특검법 제안할 건가 이렇게 물어보니까 당연하다. 회담에 의제 제한은 없다. 그것도 당연히 들어간다. 그런데 왜 뭡니까? TV 생중계를 왜 거부하는 것이냐? 나에 대해서 그런 부분에서 뭐 의구심이 있고, 용산으로부터 어떤 그 지원을 받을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다고 의구심이 든다고 하면은 좋다. 그럼 생중계하자. 그럼 나의 입장을 좀 더 분명히 알 수 있을 것이고, 민주당 측이 나에 대해서 좀 더 공격을 세게 할 수 있을 거 아니냐 라면서 이렇게 바로 받아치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뭐 민주당은 이래저래 결국은 계속해서 수세적인 끌려가는 이런 상황에서 현재까지 자, 회담에 앞서서 조율이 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이제 민주당 내에서 핵심 관계자가 채상병 특검법 회피 수단이 아니라면 생중계 회담도 받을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
자, 요건 이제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결국은 이제 이 생중계를 하더라도 그것이 어떤 그 한동훈 대표와의 토론 이런 상태로 가지 않고 사전에 의견 조율이 다 끝난 이런 상황으로 간다고 하면 뭐 부담을 확 절 수 있지 않겠느냐. 그래서 만나서 기분 좋게 뭐 웃고 사진 찍고 그 다음에 합의문을 조율해서 발표하는 뭐 이런 식의 것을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려면은 서로 이제 윈윈 되는 그런 부분이 있어야 되겠죠. 예를 들면 이제 이 채상병 특검에 대해서 여당 내에서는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수가 있죠. 이게 지금 가만 놔두면 쓰레기통으로 갈 게 이제 채상병 특검 아니냐. 뭐 번번이 거부권에서 막히고 이런 상황인데 굳이 이걸 뭐 제3자 추천 특검이라고 해가지고 이걸 이렇게 해줄 필요가 있느냐. 뭐 이렇게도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한동훈 대표로서는 이런 걸 제3자 추천 특검 법안, 특검 취지를 받아주면서 그 대신에 이제 다른 이 부분에 대해서 국민의힘 의원들을 설득을 하고 그 대신에 다른 어떤 그 민생 의제 이런 부분에서 좀 끌어낼 수 있는 게 당연히 있어야 되겠죠. 그런 게 예를 들면 뭐 금투세 폐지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지금 민주당에서 그 부분도 전향적으로 논의할 수 있다 이런 얘기까지 막 나오고 있어요. 막 던지고 있습니다. 지금 민주당에서. 또 그런 얘기 받고 그다음에 사실 제3자 추천 이 특검이라는 게 이렇게 해서 딱 이게 이제 대법원장이 추천하는 이런 방식으로 해서 이 특검이 되면은 제가 볼 때는 이렇게 처음에만 한 며칠만 좀 관심이 있지 더 이상은 이게 관심을 끌 만한 이슈가 못 됩니다. 사실 이런 식으로 대법원장이 추천하는 제3자 추천 방식으로 해서 뭐 한 두 달 정도 날짜 잡아서 하고 그다음에 브리핑은 한 두 번 정도 하고 이렇게 되면은 언론들의 관심이 소위 말하는 채상병 이 특검에 대한 관심이 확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재명이도 결국은 이걸 계속 기존에 자기들의 그 특검을 고집하면은 결국 쓰레기통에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되는 것이니까 제3자 추천 특검이라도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했다. 우리가 뭐 이런 거라도 건졌다. 라는 이제 생색내기를 할 수가 있고 그 대신에 이제 실질적인 없는 것이죠. 이게 여기서 뭐가 달라질 게 없는 것입니다. 이게. 그리고 거기에 대한 어떤 그 반대급부로 이제 한동훈 대표는 여러 가지를 끌어낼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뭐 금투세 부분도 그렇고 연금개혁 부분도 그렇고 저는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이 정쟁 중단 선언 관련된 이 부분에서 합의문이 나올 수 있다고 하면은 한동훈 대표가 크게 이번에 정치 초년생이지만 크게 평가를 받을 수 있는 역량을 평가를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 완전히 극한 대치를 보이고 비생산적이고 비효율적인 쌈질만 뭐 쌈질이라기보다도 이 수의 힘에 의해서 조폭적인 이런 행태를 저지르고 있는 민주당의 이런 행태, 사실은 그들이 손에 쥐는 건 아무것도 없지만 이런 것들이 중단되고 의회가 이렇게 해서 서로 그 여야가 서로 협상을 하고 정부와도 협상을 해서 그렇게 나가는 의회로 바뀐다고 하면은 이건 뭐 굉장히 큰 어떤 정국 전환이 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거기서 물론 뭐 이재명이도 같이 참석을 하지만 특히 정치 초년생인 한동훈 대표가 그 부분을 이 거대 야당과 상대로 해서 끌어냈다, 성공했다면 그 업적은 대단한 겁니다. 다만 이제 아마도 지금 이제 한동훈 대표도 예를 들어서 돈이 들어가는 부분들, 뭐 저 민생지원금 이 부분도 그렇습니다. 이것도 지금 일방적으로 법을 만들어서 야당이 통과시켰지만 결국은 거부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제 여기에 대해서 지금 이제 한동훈 대표도 얘기하고 있지만 무조건 반대하지 않고 서민들, 어려운 소상공인 이들에게 우리도 어떤 지원을 한다, 이런 걸 이제 보여주고, 또 이재명이도 나름대로 자기가 그 제안했던 이 부분이 처음 1인당 25만 원까지 아니래도 선별적인 지원이라도 이것이 이렇게 이루어졌다라고 해서 어떤 면에서 서로 윈윈이 되는 이런 식이 될 수 있는데, 그건 이제 돈이 들어가는 부분이니까 국가 세금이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마 그런 부분은 한동훈 대표가 지금 정부와 그다음에 대통령실과도 사실은 그 긴밀하게 눈에 보이지 않게 서로 의견 조율을 하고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 것도 없이 그냥 이재명 만나갖고 불쑥 정부 예산이 들어가는 부분을 합의를 한다, 그렇게는 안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그런 부분대로 그렇게 해서 정부 대통령실과 사전에 삼각조율을 거치고, 그다음에 이제 이 정쟁 이런 부분들은 뭐 당내 의견들을 모아가면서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민주당 이재명하고 만나가지고 합의를 보는 이런 식으로 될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그렇게 되면 뭐 이재명 입장에서는 이제 그냥 TV 토론 생중계식으로 가는 것보다는 부담이 확 줄어들죠. 그래서 결국은 이 생중계를 받아들이는 쪽으로 고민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것이죠. 이걸 만약에 끝까지 거부하고 이렇게 되면은 뭐 그거 가지고 회담이 파토나고 이러진 않겠지만 완전히 딱지가 붙게 됩니다. 이재명이는. 결국은 한동훈하고 토론이 무서워서, 생중계 토론이 무서워서 결국은 이게 끝까지 이게 도망가는구나. 이게 확 찍혀버리게 되죠. 이제 앞으로 두 사람이 뭐 차기 대선에서 또 만날지, 저는 뭐 이재명이가 차기 대선 후보가 되기 어렵다고 저는 보는 입장입니다. 한동훈은 상당히 가능성이 매우 높죠. 어쨌든 간에 그런 상황을 가정하더라도 어차피 붙어야 되는데 이렇게 벌써부터 도망다니냐, 이 뭡니까, 이 부정적인 이것이 붙으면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결국은 수용을 하되, 거듭해서 말씀드리지만 사전에 충분히 조율을 해서, 그 조율이라는 건 결국은 뭡니까?
자신도 실리를 취하겠지만 이 국민의힘이나 그다음에 용산 대통령실, 그다음에 한동훈 대표가 제안한 그런 부분들을 사실상 그 많이 수용하는 이런 방식으로 해서 사전 조율이 돼가지고 25일 날 25일이 됐던 이렇게 해서 만나가지고 사실상 그 이 윤석열 정부 들어서 처음으로 여야 간에 합의 문구가 만들어지는 그런 그 상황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자, 이런 생각이 듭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